안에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와 그 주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시위대장의 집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의 갇힌 곳이라. 시위대장이 요셉으로 그들에게 수종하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수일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몽조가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관원장에게 묻되 당신들이 오늘 어찌하여 근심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컨대 내게 고하소서. 아멘. 예배의 자리에 계신 여러분, 하나님이 이 한 주간 여러분과 동행하셔서 행복한 한 주간의 삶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이가 좋지 않던 이집사 부부가 있었어요. 어느 주일 오후에 남편 혼자 찬양 예배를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조금 전에 다퉜거든요. 그런데 교회 갔다 오더니 설거지도 해주고 청소도 해주고 아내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하는 것입니다. 여보, 당신 웬일이야? 그런데 묵묵부답인 거죠. 이 아내는 생각하기를 틀림없이 찬양 예배 때 목사님의 설교가 남편에게 영향을 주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날 아침 비싼 과일 바구니를 하나 사들고 목사님 댁으로 갔습니다. 목사님, 어제 저희 남편이 은혜를 참 많이 받았나 봐요. 혹시 아내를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그 설교를 하셨어요? 그랬더니 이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고개를 흔들면서 아니요, 어제 오후 예배 설교 제목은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하는 그런 제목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서로 사랑하며 살아야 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에 보디발 장군의 집에 노예로 팔려갔던 그런 요셉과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가 가정총무가 되었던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요셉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용모가 아담하고 준수하였더라. 그래서 그것은 볼 때 딱 멋있었다 그런 얘기 아니라 그랬어요. 지난주에. 시간이 흘러가면서 보니까 인격 됨됨이라든지 정직하고 깨끗하고 아주 그 품행이 바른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내가 계속 치근덕거리는 거예요. 같이 자자는 거죠.
모든 것을 장군께서 나에게 위임했지만, 그래서 이 집에서 나보다 높은 사람이 없지만, 그러나 한 가지 제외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사모님이라고. 그것은 장군의 아내이시기 때문에 사모님은 절대 건드릴 수 없는. 그래서 어느 날 자기가 근무하기 위해서 다시 안으로 들어갔는데, 아니 사람이 아무것도 없고 이 아무도 없고 이 보디발 장군의 아내만 있는 것입니다. 그러더니 옷을 잡아 끌어당기면서 같이 자자고 난리를 치니까 이 요셉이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득죄하리까? 당신은 장군의 아내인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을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단호하게 거절을 하는 거죠. 여러분, 여자가 한을 품으면 오뉴월에도 뭐가 내린다? 서리가 내린다, 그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여자를 화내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가을에 독이 바싹 오른 독사가 물어서 죽는 시간과 화가 머리끝까지 치솟은 여자가 물었을 때 죽는 속도가 여자가 물은 게 훨씬 더 빠르다, 그런 얘기 했잖아요. 그래서 여자를 화내게 하면 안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지금 보세요. 그러니까 자기 남편에게 펄펄 뛰면서 당신이 데려온 노예놈이 나를 겁탈하려고 했다고 난리를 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옥에 갇히게 돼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가만히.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고 믿는다면 보디발 장군이 요셉 그냥 두겠어요? 아니, 여러분 같으면 그냥 두겠냐고요. 바로 칼로 그냥 목을 날려버렸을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감옥에 그냥 두는 걸 보면 요셉이 어떤 사람인가를 보디발 장군도 너무 잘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살려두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켰던 요셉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영광의 길을 걸어가도록 준비하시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것이 바로 창세기 사십 장입니다. 꿈 때문에 고난을 당하게 된 요셉이 꿈을 통해서 애굽 왕 바로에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국면을 보여주고 있는데, 감방 안에 왕에게 죄를 지어가지고 두 관원장이, 그러니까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떡 굽는 관원장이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같은 날 꿈을 꾸었고 그 꿈을 해석해 주었고, 결국 그 일 때문에 나중에 바로 앞에 나가서 애굽의 총리가 되는 그런 과정들을 그리고 있단 말이죠. 여러분 보면 늘 요셉은 정말 아름다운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에도 보면 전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돌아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셨더라 그랬습니다. 죄수가 죄수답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딱 맡기면 돌아볼 필요가 없는 거죠. 요셉, 요셉은 감방 안에서도 형통했습니다. 더 이상 죄수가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그의 백성이 인간들에게 부당한 대우를 받고 고통 중에 있을 때 버려두지 아니하십니다. 찾아오셔서 함께 하시고 감옥까지도 찾아오셔서 함께 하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은혜의 하나님, 그분이 바로 내가 믿는 아버지란 말이죠. 여러분, 역사 속에 보면 독재자들이 교회를 없애려고 얼마나 발버둥 쳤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교회는 폭발적으로 성장했다고 하는 것이 역사가 증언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이런 찬송을 부르고 싶습니다. 주와 함께라면 가난해도 좋아. 참된 부요함이 내 마음에 가득하니까 때로는 날 유혹하려고 세상 바람 휘몰아쳐와도 나는 결코 잊을 수 없어 자비로운 주의 음성을. 주와 함께라면 병들어도 좋아. 참된 강건함이 내 맘에 가득하니까 때로는 날 넘어뜨리려고 거친 파도 휘몰아쳐와도 나는 결코 놓을 수 없어 따사로운 주의 손길을. 내 맘 아시는 주 항상 함께 계셔 약한 내 영혼에 위로와 능력 주시네. 가난해도 병이 들어도 시련의 밤 어둡고 기뻐도 나는 결코 떠날 수 없어 아름다운 주의 나라를, 주의 나라를 이라고 하는 그런 찬송입니다. 요셉은 지금 바로 왕의 신하 시위대장 보디발 집안에 있는 옥에 억울하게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꾼 꿈 이야기로 이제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들은 꿈을 꾸었지만 그 꿈의 뜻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얼굴에 근심빛이 있었습니다. 오 절 육 절에 보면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요셉이 아침에 들어가서 보니까 그들의 얼굴에 근심빛이 있었더라 그랬는데, 그러니까 요셉은 그들을 섬기는 자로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이 감방 안에서도 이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창세기 사십 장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요셉을 세워가시기 위해서 요셉을 어떻게 훈련시키시는가 라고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첫째는 그를 섬기는 자로 훈련시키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단 말이죠. 여러분 보세요. 요셉은 집에서 채색 옷을 입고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면서 자랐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섬김이라고 하는 것은 전혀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노예 생활하면 어떻게 했어요? 섬겨야 되는 거죠. 아, 이거 너무 저한테 부당합니다. 이게 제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됐겠습니까? 아니요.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끝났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 술 맡은 자라고 하는 말은 다른 사람에게 술을 마시도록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자, 지금 왕하고 같이, 그러니까 왕에게 술을 따라주는 그런 사람인데 그냥 술만 따라주는 게 하는 일이 아니에요. 왕하고 국사를 나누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식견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 아무나 시키겠어요? 아무나 시킬 수 없는 거죠. 자기의 최측근이고 가장 믿을 수 있고 그런 사람. 그러니까 오늘로 얘기하면 청와대 비서실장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떡 굽는 자는 정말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 고대 음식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왕의 음식에 누가 독이라도 타보세요. 그러면 끝장나는 거 아니겠어요? 제가 그 전에 수원비행장 있을 때 보니까 전두환 그 전 대통령께서 이제 그 갑자기 이제 대통령이 됐잖아요. 그런데 대통령이 되기 전에 별 달고, 달고 보안사 사령관하고 그럴 때 수원비행장에 비행기 타러 와서 비행기 좀 태워달라 그러니까 비행단장이 거절을 했습니다. 대통령 되자마자 제일 먼저 찾아온 것이 수원 비행장입니다. 그러니까 막 보름 전서부터 수원 비행장 근방에 있는 모든 산들은 다 뒤지는 거예요. 이 금속 탐지기 가지고 다 뒤지고 음식 해가지고 맛보고 그리고 하나 넣고 냉장고에 넣고 냉장고 문 잠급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더라고 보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측근 중에 측근이죠. 자, 그런데 이 두 사람을 아름답게 섬기는, 이 두 사람뿐만이 아니라 요셉은 감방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 보디발 장군의 집에 있을 때는 또 집에 있을 때 나름대로 아름답게 섬기는 그런 훈련을 받았던 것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이 사람은 누구에게 위로를 받고 살았겠어요? 그거 아니잖아요. 지멋대로 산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자, 여러분 지도자라고 하는 것은 나 혼자 서서 잘 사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끌고 가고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하나 되게 만들어서 행복한 미래를 향하여 멋지게 달려가는 사람이 지도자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요셉을 그런 사람으로 훈련을 시키시는 것입니다. 근데 얼굴에 근심빛이 가득 찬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어제 꿈을 꿨는데 해석을 할 사람이 없다. 어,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해석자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얘기를 해보세요. 하나님이 해석을 해드릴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에게 요셉과 같이 억울함과 고난을 맛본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은 요셉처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변함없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그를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끝내는 그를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할 필요가 없다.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셔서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만약 요셉이 감방 안에 들어가 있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이 술 맡은 관원장 또 이 떡 굽는 관원장 이들도 감방 안에 안 들어왔다면 하필이면 그 감방으로 들어오냐고요. 그렇잖아요. 하필이면 보디발 장군의 집에 있는 감옥 안으로 오냐고요. 그게 다 하나님의 섭리 아니겠어요? 만약 이들이 바깥에 그냥 있었다면 꿈꾸고 아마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미아리를 찾아갔든지 유명한 해몽가를 찾아가서 이게 무슨 뜻이냐고 그렇게 물어봤을 거예요. 그런데 감방 안이잖아요. 감방 안에 있는 사람들 누구한테 물어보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을 잘 섬겨주는 지금 이 요셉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또 꿈 꿀 때도 많이 있죠. 지금 꿈 얘기 해보라 그러니까 술 맡은 관원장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꿈에 보니까 내 앞에 한 포도나무 한 그루가 있는데 포도나무의 가지가 셋이었어. 그런데 그 가지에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고, 그래서 내가 포도 열매를 따가지고 잘 짓이겨 가서 포도주를 만들어서 그래서 왕에게 드리는 그런 꿈을 꾸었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시냐고 그러면서 그 가지 셋은 사흘을 얘기하는데 앞으로 삼 일 후에 왕께서 관원장님을 부르실 것입니다. 그리고 복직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왕에게 술을 따라드리는 그런 역할을 다시 감당하게 되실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되면 잘 나가시면 형통하면 그때 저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저는 정말 억울하게 노예로 팔려와가지고 또 억울하게 지금 감방 안에 갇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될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런저런 얘기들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술 맡은 관원장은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나가기만, 네, 네가 해석한 대로 내가 나가기만 하면 그러면 틀림없이 바로왕에게 너를 얘기해가지고 그 다음에 끄집어내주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하지 않았겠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떡 굽는 그런 관원장이 하, 나도 꿈을 꿨는데 흰 과자를 담은 바구니 셋을 내 머리에 얹고 있었고 제일 윗바구니에게, 윗바구니에 바로 왕에게 드릴 온갖 구운 음식이 담겨 있는데 새들이 와서 그것을 먹어버렸어. 그건 무슨 뜻이야? 여러분, 남에게 좋지 않은 얘기 하는 거 쉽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제가 목사로서 여러분에게 헌금하십시오. 그게 정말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그런데 당신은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이제 며칠 못 삽니다. 이거 얘기하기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근데 지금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냥 하기 힘들지만 하는 거죠. 이제 사흘 후에 부름을 받게 될 것인데, 그런데 이제 목이 메어서 죽는 그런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은 정확하게 술 관원장은 복직이 되고 떡 굽는 관원장은 결국 매달려 죽고 말았다고 하는 것이 창세기 사십 장의 내용입니다. 오래전에 인터넷에 이런 글이 올라왔어요. 임신하신 분이 꿈을 꿨답니다. 임신 삼 개월째인데 아무도 자기를 위해서 태몽 꿈을 꾸어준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입덧이 심한 상태였고 자기는 뱀이나 지렁이나 이런 비늘이 없고 이런 것들을 정말 싫어하는데, 그런데 어느 날 새로 신축한 건물에 꿈속에서 들어가는 꿈을 꾸고 들어갔는데 뱀들이 막 놓여있더라는 거예요. 알록달록하면 독사인 줄 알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거무죽죽한 것을 보니까 구렁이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구석구석 뱀이 놓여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뱀, 조그만 뱀들을 잡아가지고 반찬을 해가지고 머리서부터 막 먹다가 맨 마지막에 남은 큰 구렁이를 머리서부터 반쯤 먹었는데 아주 속에서 올라오면서 느끼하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꿈을 깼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그날부터 입덧이 완전히 가신 것은 아니지만 십삼 주째인데 어느 정도 입덧이 잦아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꿈이 뭐냐고 도대체. 그렇게 인터넷에 꿈 해몽해 줄 분을 찾는다고 이래 인터넷에 올렸어요. 무슨 꿈이에요? 개꿈. 개꿈이에요, 개꿈. 그 옆에 틀림없이 개가 있었을 거예요. 구렁이 옆에. 사랑하는 여러분, 자, 요셉으로 하여금 어려운 꿈을 해석할 수 있도록 한 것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팔 절의 말씀처럼 바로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청컨대 내게 구하소서. 하나님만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하시는 전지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요셉에게 지혜를 주셔서 꿈을 해석하도록 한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결, 결론적으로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보면 이들이 그대로 꿈 해석해 준 대로 복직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지금 술 맡은 관원장이 복직이 됐어요. 얼마나 좋았겠어요? 요셉한테 내가 나가기만 하면, 당신 말 맞다나 내 말 맞다나 복직이 되기만 하면 내가 가만히 안 있죠. 가만히 안 있어. 틀림없이. 그런데 사람이 화장실 갈 때와 올 때가 다르잖아요. 아무 소리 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사십일 장 일 절에 가면 그 기간이 그 후에 이 년이 흘렀다 그랬어요. 여러분 보세요. 만약, 만약 술 맡은 관원장이 나가가지고 폐하, 제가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기가 막힌 꿈을 해석하는 사람이 있나이다 이러면서 야 그럼 좀 그놈 좀 데려와봐라 이래가지고 바로 나왔으면 요셉이 뭐라고 생각할까요? 야, 술 맡은 관원장이 나 꺼내줬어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한치의 오차도 없습니다. 그분이 계획하신 대로 흘러가는 거예요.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지금 요셉이 포로로 자, 그 노예로 팔려갈 때 나이가 몇 살이었어요? 열일곱 살이었어요. 애굽의 총리가 될 때 나이가 서른 살이었어요. 그러니까 십삼 년 동안 정말 파란만장한 그런 삶을 산 거잖아요. 그런데 애굽의 그 당시 최고의 나라였던 애굽의 공적, 우리로 얘기하면 공무원이 공직자가 될 수 있는 나이가 몇 살이냐? 서른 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찍 나와도 어떻게 해요? 이 년 전에 나왔어도 총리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말 절묘하게 지금 끄집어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기가 막힌 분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힘드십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 나에게 가장 좋은 때 하나님 나를 이렇게 세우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분 의지하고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 거지 뭐, 왜 하필이면 나야, 왜 이래 이러면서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나, 정말 나 구원받은 거 맞아? 그런 얘기 할 필요가 없다고요. 그렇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요셉처럼 꿈을 해석하기도 하고 위기에서 건져냄을 받는 멋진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요셉 같은 믿음을 가져야죠. 그렇잖아요? 어떤 환경으로 인도하든지 불평불만하지 아니하고 심겨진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요셉처럼 나를 높여주시는 것이지, 아무것도 안 하고 퍼질러 있는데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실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면 예배, 봉사를 하면 봉사, 헌신을 하면 헌신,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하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에게 다른 목사님이 물었답니다. 목사님, 교인들이 몇 명이나 되세요? 예, 작년에 한 천오백 명쯤 되는데요. 아, 그러세요? 그러면 목사님 교회 성도들은 십일조를 몇 퍼센트나 하세요? 우린 백 퍼센트 다 해요. 아니, 그게 말이 돼요? 어떻게 십일조를 백 퍼센트 다 해요? 여러분 보시면 알잖아요. 어떻게 백 퍼센트 다 해요? 그랬더니, 아, 한 천 명쯤은 교회 와서 드리고요, 한 오백 명쯤은 하나님이 직접 걷어가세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나님 직접 걷어가세요. 응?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십삼 년의 세월이 허송세월이 아니에요. 정말 다이아몬드와 같은 금과 같은 그런 시간들이지 이게 필요 없는 시간이 아니라고요. 하나님이 철저하게 훈련을 시키시는 것입니다. 섬김의 훈련을, 그리고 인내의 훈련을, 또 보디발 장군의 아내를 통해서 자기 컨트롤의 훈련을 훈련을 시켜서 지도자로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지. 그냥 그러니까 로마서 사 장에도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다음에 아, 그 아들이 없으니까 별짓 다 하잖아요. 그렇잖아요. 별짓 다 하잖아요. 그런데 로마서 사 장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믿음이 차기까지 기다렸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차기까지 하나님이 기다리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는 뭐예요? 믿음이야. 내 믿음이 얼마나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이것이 얼마나 빨리 문제가 해결되느냐 해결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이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랬습니다. 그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그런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 어, 원망하지 말자고요. 불평하지 말자고요. 요셉의 인생은, 아니 우리도 마찬가지죠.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과 똑같다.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채색 옷을 입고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그럴 때는 막 타고 올라가는 것 같은 그런 때 아니겠어요? 그러다가 형들한테 노예로 팔리는 때는 또 곤두박질하는 그런 때 아니겠어요? 응? 보디발 장군의 집에 노예로 팔려가서 이제 정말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그가 가정 총무가 되었을 때 그때는 또 올라가는 때 아니겠어요? 그러다가 아내의 유혹 때문에 또 결국 깜빵 안에 들어갈 때 그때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꿈 해석해주고 기다리는 때는 중간에 머물러 있는 그런 때 아니겠냐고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내려갔다 올라갔다 맨날 뭐 올라가 올라가 그렇게 살아요? 아니에요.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조금 또 올라가는 것 같더니 또 팍 곤두박질했다가 우리가 인생을 그렇게 살아간다고요. 정말 파란만장한 인생을 여러분 살아오신 거잖아요. 보면 사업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라고. 근데 되돌아보니까 아, 그때 하나님이 그래서 그러셨구나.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그렇게 우리가 생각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편 백오 편 십칠 절 이하에 보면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 발이 착고에 상하매 그 몸이 쇠사슬에 매였으니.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의 육체는 얼마나, 여러분 노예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처음에 자 발에 착고가 차이고 어, 쇠로 묶이고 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렇잖아요. 아니 어쩌면 그 간수가 야, 할 일이 없어서 임마 자식아, 너 장군의 부인을 넘보냐 이놈의 새끼야 이러면서 얼마나 괴롭혔겠어요 처음에는. 그러나 시간이 흘러가면서 아, 이게 진국이구나 그렇게 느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말 육체적인 고난뿐만이 아니라 어, 그가 형들에게 노예로 팔릴 때도 그렇고 노예로 살 때도 그렇고 보디발 장군 아내 때문에 감방 안에 들어가 있을 때도 그렇고 얼마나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정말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지. 그렇잖아요. 음?
Born Again을 쓴 찰슨 콜슨처럼 자기 머리를 막 벽에다 들이박으면서 어? 이까짓 놈의 세상 내가 살아서 뭐하나, 그런 생각 안 들겠냐고요. 그런 고통이 없었겠냐고요, 그에게는. 응? 사람에게 소망이 꺾이는 것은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인지 모릅니다. 요셉은 절망 가운데 자기 연민에 빠져서 인생을 함부로 살 수도 있었지만, 그러나 인생에 쓴 뿌리를 품지 않았고 자기 연민에 빠지지도 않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에게 꿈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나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으면 언제든지 하나님이 나를 때가 되면 세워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그 모든 것을 멋지게 이겨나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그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훈련시키시는 것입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말입니다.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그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이 한 주간 동안 함께 하시며 승리하는 멋진 인생을 살아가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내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분이 나를 택하셨습니다. 나를 잘되게 하실 것입니다. 나에게 시온의 대로를 활짝 열어주실 것입니다. 우리 그분을 기대하면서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